여러분 안녕하세요. 잠시 짬을 내어 우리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 강섭쌤의 미주알 고주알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교사가 되는 것이 꿈이었지만 여의치 않은 가정 형편으로 인해서 고등학교 졸업 후 공무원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공무원 생활은 나의 적성에 맞질 않았습니다. 대학 생활을 해보고 싶었고 교사가 되는 꿈을 여전히 버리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대학 생활을 하는 친구들을 볼 때마다 공무원 생활에 대한 회의는 커져만 갔습니다. 야간대학이라도 갈까 생각도 해봤지만 쥐꼬리만한 공무원 월급으로는 엄두를 낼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군에 입대하게 되었고 군 생활을 거치면서 대학 진학에 대한 열망은 커져만 갔습니다. 군 생활을 마치고 잠시 공무원에 복직했지만 이내 사표를 내고 대학 진학을 준비하기로 하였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6년 만에 다시 대학 진학을 위한 공부를 하게 된 것이지요. 마침내 그토록 원하던 사범대학에 진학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30 되는 후에 대학을 졸업했는데 당시 교원 발령적체가 너무 심해서 무한정 대기 상태로 기다려야 했습니다. 현실적인 압박을 견디지 못한 나머지 사립학교에서 교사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토록 원하던 교사가 되어 열심히 학생들과 함께 생활하였습니다. 그러나 사립학교에서 근무한 지 15년 되던 해에 친구의 빚보증이 문제가 되어서 부득이 학교를 떠나야 했습니다. 학교를 그만두고 영수교습소를 운영하였으나 사정은 여의치 않았습니다. 학교를 떠난 지 4년 동안 힘든 생활이 계속되었고 생활고는 심해갔습니다.
마침 미발령 상태에 있는 국립사범대학 졸업자들에게 교원 임용시험 응시기회가 주어졌으므로 나는 임용시험에 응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나이 50에 임용시험을 준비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교육학과를 졸업하고 부전공을 이수하여 일반사회 교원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임용시험에서 일반사회로 응시를 해야 하는데 전공자들과 경쟁하여 그들을 이겨야 하는 부담이 매우 컸습니다. 그러나 운이 좋게도 이듬해 임용시험에 합격하여 다시 교단에 설 수 있게 되었지요. 나이 50에 공립학교 초임교사가 된 것입니다. 가까스로 교직에 복귀한 나는 사립학교를 떠나 있던 4년 동안 죽을 고생을 한 경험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교직을 천직으로 알고 교육활동에 전념하였습니다. 교사 생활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학교 밖의 세상은 더 힘들다는 것을 뼈저리게 경험하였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즐거웠습니다. 다시 시작한 공립학교 교사 생활은 하루하루가 보람되었지만 세월은 너무 빠르게 흘러 2020년 8월 말에 정년퇴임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정년퇴임한 다음 날부터 지금까지도 기간제 교사로 계속 교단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제 그만 쉬라는 말도 하지만 아직은 가르치는 것이 좋고 학생들과 함께 생활하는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생각 같아서는 생이 끝나는 날까지 영원히 교단에 서고 싶지만 그것은 불가능하겠죠. 초임 시절에 선배 교사들로부터 자주 듣는 말이 있었습니다. 초임 교사의 모습은 초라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이 교사라 했습니다. 사자 돌림의 직업 중에서 의사는 남의 아픔 때문에 돈을 벌고 판검사는 범죄자 때문에 돈을 버는 등 그들은 남의 불행에 기대어 살지만 교사는 제자가 성공하는 것을 보는 보람으로 산다는 말도 했습니다.
교직 생활하면서 힘들 때마다 이 말이 위로가 되었고 실제로 그 말이 맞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정년퇴직을 한 나도 힘들게 교직을 수행하는 후배 교사들에게 이 말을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교직을 떠난 새내기 교사나 명예퇴직을 한 일부 교사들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교직을 떠나기를 잘했다는 식으로 방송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건강 문제나 학교 측의 불합리한 처사로 인해서 피치 못해 교단을 떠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멋 모르고 교단에 섰다가 뒤늦게 적성에 맞지 않는 것을 알고 그만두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교직을 가끔 혐오 직업으로 묘사하기도 합니다. 저는 그런 태도에 강한 불만을 느끼고 있습니다. 교단을 떠나게 된 것은 자신의 적성이나 자질의 문제이지 교직 자체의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요즘의 교원 임용제도를 보면 적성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단지 성적으로만 교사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교직은 전문직으로서 특별한 사명감이 있어야 수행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교직에 대한 소명의식도 없이 단지 일자리 정도로 생각을 하고 교직을 시작했다가 적성에 맞지 않아서 중도에 그만두는 것은 자신에게도 손해일 뿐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엄청난 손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애초에 교직에 발을 들여서는 안 될 사람들이었죠. 교사는 강한 사명의식을 가진 사람만이 보람을 느끼는 직업이기 때문에 양성 과정도 좀 특별해야 하지 않을까요? 현행 성적 위주의 교원 임용제도는 폐지되는 것이 마땅하고 교직에 대한 적성과 사명의식이 있는 사람만을 선발하여 특별한 교육을 거친 후 교단에 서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불필요한 손실을 막고 교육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요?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강한 사명감을 가지고 묵묵히 이세교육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모든 선생님들이 도중에 교단을 떠나지 않고 정년퇴임을 할 수 있도록 교육 여건의 개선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섭쌤의 미주알 고주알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